인지도가 가장 높고 기능적인 편리함도 만족스럽고 크몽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작은 경험이라도 먼저 해봤다면 누구나 전자책이나 VOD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수하면 이병헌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 전업 블로거이자 유튜버입니다. 크몽에서는 블로그 노하우를 담은 전자책, VOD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 전자책은 블로그 관련 거의 모든 질문의 답을 상세하고 현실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블로그는 워낙 루머가 많기 때문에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쉽습니다. 실제로 루머에 휘둘려서 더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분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그런 분께 딱 알맞은 방향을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VOD 강의 또한 기초적인 블로그 운영이 아니라 네이버 인플루언서 검색만을 공략한 강의입니다. 제 전자책과 VOD 강의를 구매하신 분들이 실질적인 실력 향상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이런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수많은 질문을 받았고 내가 가진 지식, 노하우가 익숙하고 사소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걸 원하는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실행에 옮겼고 매일 밤마다 딱 30분씩 투자해서 초판을 완성했습니다. 뻔한 얘기지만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인지도가 가장 높고 기능적인 편리함도 만족스럽고 크몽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예를 들면 타 플랫폼의 경우는 결제하기 직전에 갑자기 10% 부가세가 붙어서 모르고 결제를 했다가 나중에 이게 클레임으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크몽에서는 처음에 내가 받던 그 금액 그대로 결제할 때까지 그대로 유지되는 그 기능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앱에 구현되어 있는 1대1 메시지 기능이 저는 참 좋았는데요. 다른 플랫폼을 이용할 때는 별도로 업무용 메신저를 만들 정도로 좀 번거로웠었는데요. 크몽의 1대1 메시지 기능을 이용하니까 추가적인 문의가 있거나 어떤 사항을 요청을 해야 되는 경우 플랫폼 안을 벗어나지 않고 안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했던 것 같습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어떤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아주 작은 틈새 시장이라도 내가 그 분야에서 작은 경험이라도 먼저 해봤다면 누구나 전자책이나 VOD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똑같은 한정된 시간을 살아갑니다. 지식 콘텐츠는 내 시간을, 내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